안녕하세요. 저는 육십 대 초반 주부입니다. 저는 슬하에 딸과 아들을 하나씩 낳았어요. 첫째인 딸은 졸업을 해서 취업에 성공했고 아들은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결혼한 지는 삼십 년이 되었어요. 저는 결혼을 하자마자 시댁과 합가해서 살았습니다. 진짜 힘들었어요. 시어머니는 보통이 아니셔서 기상천외하게 시집살이를 시켰습니다. 시아버지는 또 어떻고요. 하도 보수적이시고 가부장적이셔 찍소리도 못 냈습니다. 그러다가 아득바득 돈을 아끼고 아껴 겨우겨우 분가를 했죠. 그것도 잠시 시아버지가 암에 걸리셔서 다시 합가해야 했지만요. 시아버지를 제가 팔 년 동안 수발을 들었어요. 그렇게 시아버지를 보내드리고 나니 시어머니가 아프시더라고요. 원래 지병이 있으셨는데 아무래도 시아버지가 그렇게 세상을 등지시니 시어머니가 병이 나셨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 수발도 들었어요. 결혼 생활 동안 가슴에 피멍이 수백 개는 들었어요. 괴로운 날의 연속이었거든요. 오죽했으면 저는 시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안도의 한숨이 다 나왔습니다. 이제 살았구나 싶어서요. 시어머니도 몸이 아프셔서 모시는 와중에도 제게 할 말 못할 말 구분 못하셔서 그때는 참지 못하고 집을 뒤집어 엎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저는 시집살이에서 해방되어 평화롭게 살고 있었죠. 시집살이가 오죽 심했으면 제 아이들도 자기 할머니를 싫어합니다. 제 남편은 또 외동이라서 어찌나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주의자인지 마음고생 몸고생 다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저에게 졸혼을 하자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졸혼이 뭔지 아시나요? 요즘 드라마, 예능 이런 곳에서 종종 보이더라고요. 졸혼은 결혼 생활을 졸업한다는 뜻이래요. 이혼을 하는 건 아닌데 서로 따로 사는 거죠. 남편은 저에게 졸혼을 제의했습니다. 본인이 돈을 벌어오는 기계냐며 이제 자기가 번 돈 자기 혼자 쓸 것이라며 딸도 취업하고 아들도 졸업하고 나서 바로 취업할 테니까 셋 다 자기 집에서 나가랍니다. 자기가 돈 벌어서 샀으니 나가래요. 저보고 나가서 제발 돈이라도 한번 벌어서 살아보라고 합니다. 그래야 자기가 얼마나 힘든지 알 수 있다고 말하면서요. 저 있잖아요. 진짜 고생했어요. 독불장군 같은 시아버지 밑에서 온갖 모욕을 들어가며 병수발을 팔 년을 했고 그 뒤로 시어머니 병수발을 또 오 년을 들었습니다. 시부모님이 아프시기 전엔 우리 둘째가 태어날 때부터 심장이 좋지 않아 둘째에게 미친 듯이 매달려서 살았어요. 아들 낳고 나서도 남편에게 육아 한번 부탁하지 않았습니다. 힘들까 봐요. 밖에서 가족을 위해 돈을 벌어오는 걸 제가 잘 알고 있으니까요. 제 결혼생활 삼십 년 중 절반을 넘는 세월을 누군가를 보살피는 삶을 살았습니다. 제가 그동안 얼마나 다 손에서 놓아버리고 싶었는지 아십니까?
눈 딱 감고 도망쳐버릴까 하다가도 아이들이 눈에 밟혔어요. 둘째에게만 관심이 집중돼서 서운해하면서도 자기 엄마가 최고라는 딸아이의 얼굴과 아픈 와중에도 엄마를 세상 최고로 사랑한다는 아들의 얼굴, 그거 하나 보고 삼십 년을 견뎌왔죠. 이제 좀 여유가 생겼습니다. 아이들도 더 이상 젖먹이 시절이 아니고요. 잠도 제대로 못 자서 마치 귀신처럼 머리 풀어헤치고 뼈가 다 삭아가며 어르고 달래던 시절이 끝나 이제 자기 앞가림을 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고 수발 들어야 할 시아버지도 안 계시고 시어머니 병수발도 끝났어요. 이제 숨 좀 쉬어볼 만한데 집에서 나가랍니다. 저는요, 남편에게 네가 수발 한번 들어봐라 할 대상이 없습니다. 남편은 저보고 돈 벌어보라고 말을 하는데 저는 남편에게 뭘 해보라고 말을 할 게 없어요. 저는 결혼생활 삼십 년 동안 먹고 논 적이 단 한순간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밖에 나가서 마음 편하게 집안일이며 육아며 신경 안 쓰고 돈만 묵묵히 벌 수 있는 남편이 부러웠는데 조론은 그냥 별거와 다름없더군요. 울고불고 해도 남편은 여전히 조론하자고 내세웠고 저는 그대로 집을 나왔습니다. 아들은 아직 취직하지 않아 집에 그대로 남았고 저는 딸과 함께 집을 얻었어요. 멍청하게도 삼십 년 동안 제 앞으로는 돈이 한 푼도 없어 보증금도 딸이 모은 돈으로 해결해야 했죠. 거실 하나에 방이 두 개 딸린 곳으로 말이죠. 몇 달 나가 살아보면 저는 남편이 제 존재의 소중함을 깨우칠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집을 나와서 독립한 지 세 달 정도가 되었죠. 시간이 지나니까 딸과 둘이 사는 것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저도 식당 알바를 하면서 용돈도 벌기 시작했고요. 생각보다 자유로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아들과 딸이 제가 사는 곳으로 불쑥 찾아왔어요. 그것도 오밤중에 말이에요. 저는 깜짝 놀라서 무슨 일이냐고 다그쳤더니 아들은 제 얼굴을 보자마자 엉엉 우는 겁니다. 어렸을 땐 많이 아팠지만 클수록 많이 건강해져서 씩씩해졌던 아들이고 성인이 되고 난 이후로는 제 앞에서 눈물 한 방울 흘린 적이 없는 아이라 저는 너무 놀랐어요. 딸아이도 놀래서 울지만 말고 말을 하라고 다그쳤습니다. 일단 딸이 아들을 달래보겠다고 애를 밖으로 끌고 나갔고 저보고는 내일 말을 할 테니 먼저 자라고 하더라고요. 걱정이 되었죠. 잘한다고 어떻게 엄마가 돼서 편하게 잠을 잘 수 있겠나요? 아들과 딸은 새벽이 늦도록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어요. 다음날 딸은 출근하는 날인데도 안 들어오더군요. 아침이 되어서 돌아온 둘을 보고 저는 화를 냈습니다.
내가 얼마나 너희 기다렸는지 아니? 그렇게 집을 나가고 어쩜 아무런 연락도 받질 않아. 라며 발을 동동 굴렸더니 딸이 엄마, 할 말이 있는데 일단 얘 재우고 저도 오늘 회사 병가냈거든요. 저녁에 얘기해요. 라더라고요. 평소에도 항상 어른스러운 제 딸은 차분하게 저를 진정시켰어요. 저는 한숨을 푹 쉬고 알겠다고 했죠. 밥을 차려도 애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젓고는 한 방으로 들어가 잠을 자더군요. 그리고 저녁이 되었어요. 아이들이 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아이들의 표정은 정말 비장할 정도였죠. 제 예상과 별반 다르지 않게 아이들의 입에서 나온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바로 남편의 외도에 관한 이야기였거든요. 사실 저보다 아이들이 먼저 눈치를 챘던 것이었어요. 어쩐지 제 딸은 원래 부당하고 생각하면 무서운 자기 아빠한테도 바락바락 대들던 아이였는데 집에서 나가라는 소리에 저를 끌고 나온 것이 이상하긴 했죠. 딸은 원래 어느 정도 눈치를 챈 상태였지만 정확한 물증이 없어서 제게 말을 못해왔다고 합니다. 사실 물증이 있었어도 엄마가 어떻게 받아들일지 걱정이 돼서 말하는 게 힘들었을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아들은 자기가 이어 말하며 그 물증을 자기가 가져왔다고 합니다. 딸이 저와 함께 집을 나가기 바로 전날에 딸이 아들 방에 들어와서 아빠 감시 잘해 라고 했대요. 그러면서 감시하다가 이상한 점 있으면 바로 누나 집으로 튀어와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처음에 아들은 누나가 무슨 헛소리를 하나 싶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고 아빠한테도 생각을 바꿔보면 안 되겠냐고 몇 번이나 물어봤대요. 그렇게 딸과 제가 집을 떠난 후 제 남편은 가사도우미를 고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들에게 지혁아, 남자 둘이서 살림을 살려고 해보니 도저히 못할 것 같아서 내가 가사도우미 하나 고용했어. 그러니까 예의 바르게 대하도록 해. 라고 했대요. 처음엔 제 아들도 가사도우미에게 깍듯이 대했다고 했죠. 그런데 가사도우미가 어느 순간부터 자꾸 큰 방에서 나오더랍니다. 제 남편 혼자 지내는 방에 자꾸 들락날락거리니까 아들은 너무 의심이 들었나 봐요. 하루는 새벽에 화장실이 가고 싶어 아들이 일어나서 방 밖으로 갔는데 큰 방에서 남편과 가사도우미가 나누는 말소리가 들렸대요. 아들은 갸우뚱해서 가까이 다가가 엿들었는데 남편과 가사도우미의 호칭이 여보, 자기 뭐 이딴 것들이더랍니다. 그걸 아들이 딸에게 말을 하며 누나가 감시하라고 했던 말이 이런 일 때문이었어? 라고 물었고 딸은 진정하라고 아들을 다독인 후 증거물을 잡아오라고 했대요. 그렇게 저는 아무 사실도 모르고 지낼 동안 제 아이들은 저를 위해 고군분투를 해오고 있었던 것이었어요.
딸과 아들은 계획적으로 남편의 외도 근거를 착실히 모아왔습니다. 남편이 잠든 틈을 타서 남편의 휴대폰을 훔쳐 도우미와 주고받은 더러운 대화들을 백업했고 남편 차에 있는 블랙박스들을 틈틈이 옮겨 담아왔죠. 아들이 저희 집으로 헐레벌떡 달려왔던 날은 아들이 결국 남편의 결정적이었던 장면을 목격하고 돌아온 길이었어요. 여느 때와 달리 남편의 차에 가서 블랙박스를 빼내와 백업을 하려고 했는데 자동차가 움직이더랍니다. 슬금슬금 차로 가까이 다가갔더니 믿지 못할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고 하네요. 딸은 아들에게 그날 자초지종을 듣고 바로 남편 차의 블랙박스를 빼내와 파일을 백업시켰던 것이었고요. 저는 아이들에게 아빠 차 키는 어디서 난 거니? 라고 물었어요. 딸은 그냥 아빠가 엄마 보고 집에서 나가라고 했던 날 슬쩍 가져와서 바로 열쇠집에 가서 복사했어. 그리고 지혁이한테 쥐어주고 돌려놨어. 라고 했죠. 저는 그 증거들을 가져오라고 말을 한 후 아이들을 방으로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더러운 메신저 내용들과 블랙박스에서 나눈 대화 등등을 전부 두 눈을 똑바로 뜬 채로 바라봤어요. 대화를 요약해보니 제가 시아버지 병수발을 들었을 때부터 시작된 관계더군요. 이제 좀 있으면 알고 지낸 지가 십 년이 되어 가더라고요. 저는 멍청하게도 십 년의 세월 동안 눈치조차 채지 못했습니다. 모든 사실을 알게 된 그날을 기점으로 저는 시름시름 앓게 되었어요. 사실 너무 충격적이었거든요. 저는 남편 하나만 바라보고 살았고 그렇게 헌신적으로 살아왔는데 배신감에 치가 떨렸습니다. 딸과 아들은 열이 올라 누워서 끙끙거리는 제 손을 잡으며 자기들은 괜찮으니 엄마를 위해 제발 이혼을 하랍니다. 억장이 무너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제 자식들에게 남편의 외도가 들킬 수 있습니까? 억장이 무너져 내리는 것만 같았습니다. 이런 사실을 알려줘서 미안하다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제일 사랑하는 엄마가 아무것도 모른 채로 불이익을 당하는 것은 봐줄 수 없다고 울면서 말을 하는 아이들을 보고 있으니 참 뭐라 설명해야 할지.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남편이 너무나도 괘씸했어요. 사실 저만 아는 사실이었으면 아이들에게 아빠를 뺏고 싶지 않아 넘어갔을지도 모릅니다. 무엇보다 소중한 제 보물들이니까요. 그러나 이미 아이들에게 먼저 들킨 이상 남편을 용서해 줄 순 없었죠. 제 자식들이 대체 무슨 심정으로 저에게 모든 사실을 알렸겠습니까? 저는 독해지기로 결심을 했어요. 며칠 뒤 몸을 추스른 후 저는 변호사를 만나러 갔죠. 이혼 소송과 관련하여 상담을 받았습니다. 며칠에 걸쳐 저는 소장을 작성했어요. 그 후 남편에게 연락을 해서 밖에서 잠시 만나자고 했습니다.
저는 남편을 보자마자 당신 혹시 바람펴? 라고 물었어요. 다짜고짜 사람 앉기도 전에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라고 남편은 딱 잡아떼더군요. 저는 나 다 알고 왔어. 솔직히 말해. 진짜 바람 안 펴? 라고 물어보니 남편은 여전히 아, 이 사람이 잘못 먹었나? 당신 정신 나갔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라며 오히려 자기 머리 옆에 손가락을 돌리며 저에게 미쳤냐고 물어보더군요. 저는 나 오늘 변호사 만나고 오는 길이야. 아마 며칠 뒤에 당신 앞으로 소장이 하나 도착할 거야. 우리 이혼해. 라고 하자 남편은 잠시 할 말을 잃은 듯 멍하니 앉아있다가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 라고 하더군요. 저는 그건 당신이 더 잘 알겠지. 맨날 첫날 당신이 하라는 대로 시키는 대로 육아에 집안일에 시댁을 모시는 것까지 다 해주니까 내가 만만했니? 내가 우스웠어? 짐승도 은혜는 안다는 말이 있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어떻게 당신이 날 두고 바람을 펴? 하, 졸혼하자는 것도 결국 집안으로 그 가사도우미 들이기 위해서 만든 핑계거리잖아. 라고 소리쳤습니다. 차분하게 말을 하고 싶었지만 결국 저는 이성을 잃게 되었죠. 남편은 두 눈이 커질 대로 커진 채로 저를 바라보고만 있었어요. 저는 씩씩거리며 사람을 바보로 봐도 정도가 있어야지. 그래, 십 년 가까이 만난 네 애인이랑은 나랑 이혼하고 난 뒤에 결혼할 거니? 네가 사람이야? 당신이 사람이냐고! 라고 소리치며 제 앞에 놓여있던 제 커피를 들어 남편 얼굴에 들이부었습니다. 전 그걸로도 모자라 남편 몫의 음료도 남편 얼굴에 부었어요. 그리고 음료를 받치고 있던 쟁반을 들어 남편에게 휘둘렀습니다. 남편은 어버버하다 저한테 맞기 시작하자 정신을 차렸는지 제 두 손목을 잡으며 저를 제압하기 시작했죠. 어차피 힘에 부쳤던 저는 남편의 손을 뿌리친 뒤 가방을 챙기고 일어나 마지막으로 남편의 뺨을 내리쳤어요. 이혼하고 나서 두 번 다시 나 찾아오지 마. 당신 외도 알려준 사람들이 누군지 알고 있어? 네 자식들이야. 알아? 네가 염치가 있고 쪽팔린 거 알고 있으면 내 앞에도 자식들 앞에도 나타나지 마. 라고 쏘아붙이고 저는 휙 뒤돌아서 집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삼십 년 동안 공들여서 만든 탑이 와르르 무너지면 이런 기분일까 싶더군요. 억장이 무너지다가도 슬펐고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소리내어 울다가도 화가 치밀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남편과 이혼을 했어요. 제가 결혼 생활을 삼십 년 유지해왔고 제가 아이들의 육아와 가사를 전담해온 점, 시어머니와 시아버지를 합쳐 총 십 년이 넘는 세월을 병수발을 들었고 남편의 외도로 인한 이혼 소송이고 그 모든 증거들이 뒷받침되고 유책 배우자가 남편인 점을 근거로 이혼에 성공했습니다.
저는 완벽히 승소했고 재산 분할 또한 제 기여도를 인정받아 오 대 오로 분할받을 수 있었고 거기다 남편에게 위자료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거기서 끝내지 않았고 가사도우미에게도 소송을 걸어 위자료를 받아내었습니다. 남편과 가사도우미 둘 다 오랜 세월을 속여온 점이 괘씸했는지 저와 변호사님이 생각했던 액수보다 더 큰 액수를 받게 되었어요. 그렇게 삼십 년 넘는 결혼 생활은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저는 분할받은 재산과 남편과 상간녀에게 받아낸 위자료들을 가지고 아이들과 함께 살 새로운 아파트를 하나 구했어요. 딸과 아들 또한 자기 아빠가 제대로 사랑을 주지 않아 애착관계도 없으니 미련 없이 저와 살기를 택했고 아빠와는 연을 끊고 없는 사람인 셈 치겠다고 했다더군요. 남편은 자신의 인생이 파탄이 나서야 자기 잘못을 뉘우치기 시작하더군요. 자기가 미쳤었다며 돌아와 달라고 빌었습니다. 이혼 후에도 미친 듯이 전화가 왔고 제가 전화를 피하면 어떻게 알아낸 것인지 제가 알바를 하고 있는 식당에도 찾아오고 새로 살기 시작한 집 앞으로도 찾아왔어요. 술을 먹고 전화하기 일쑤였죠. 어떤 날은 욕설을 하면서 저를 저주하다가도 어떤 날은 울면서 미안하다고 제발 기회를 달라고 울었습니다. 정말 지긋지긋했어요. 전화를 아예 받질 않아 버리면 수십 통씩 미친 듯이 전화를 걸 때도 많았죠. 안 만나주면 차라리 죽어버리겠다고 저에게 협박을 하기도 했고요. 자기한테 돌아오지 않으면 저희 세 가족을 모두 죽여버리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녹음하고 증거를 남겼고 변호사를 찾아가 논의했습니다. 변호사님 말로는 고소까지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접근금지 가처분 신청도 함께 하자고 하시더군요. 저는 내일 법원에 또 갑니다. 이젠 법원이 친근할 정도네요. 십 년 가까이 저를 기만할 땐 언제고 남편은 이제서야 제게 미친 듯이 사랑한다고 말을 해요. 참 우스웠습니다. 그리고 참 씁쓸했어요. 그래도 사랑해서 결혼했던 건데 제가 이 나이 먹고 이혼하게 될 줄 몰랐죠. 변호사님이 말씀하시길 이번에도 저에게 유리하게 적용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아이들과 셋이서 오순도순 잘 살고 있습니다. 딸과 아들이 증거가 없어 미리 말하지 못한 것에 대해 죄책감을 가지고 있는 것만 같아 마음이 참 아파요. 부모 잘못 만나 고생만 시키는 것 같네요. 바로 저번 달에 아들도 취업에 성공했는데 엊그제 제게 하얀 봉투를 하나 쥐어주더군요. 뭔가 싶어서 열어봤더니 돈이었어요. 아들은 엄마, 원래 돈은 봉투에 담아줘야 있어 보이잖아. 우리 엄마 그동안 마음고생 심했으니까 아들내미 첫 월급 마음껏 쓰세요. 라며 건네주더라고요. 눈물이 어찌나 나던지 남편은 밉지만 이런 아이들을 낳아 기르게 해준 점 하나만은 고맙네요.
제 딸도 그런 아빠 있어봤자 하등 쓸모없다고, 그런 사람이 자기 결혼식 혼주석에 앉는 것은 재앙이라고 말하며 제 마음을 덜어줍니다. 비록 이 나이 먹고 이혼을 했지만 제가 귀하다고 말해주는 아이들과 함께 잘 살아가 보려고 해요. 저뿐이라는 아이들을 바라보고 있으니 앞가림을 스스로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겐 여전히 어린아이들처럼 보이네요. 저도 이젠 제 인생을 귀하게 여기려고 해요. 내일을 앞두고 마음이 싱숭생숭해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제가 글솜씨가 없어 잘 적었는지 모르겠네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도 귀한 사람들이니까 스스로를 소중히 여겼으면 좋겠다고 바라며 이만 글을 마칩니다. 다들 행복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